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소연입니다. 오늘 저희 또 이소연티비에 새로운 분이 찾아오셔서 여러분들하고 다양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또 이렇게 방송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방송이랑 카메라 처음인가요?
그렇게 낯설지는 않고요.
네.
예. 한국 와서 좀 몇 번은, 네, 방송 3, 4 TV에도 한번 나가봤고요. 네.
아, 그랬군요.
예.
아, 그러면 누구 방송 3, 4TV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우리 방송보다 조금 높은 데에 갔다 오셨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자, <laughs> 네, 그러면 성함과 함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먼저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인천에 사는 장경실이라고 합니다.
네, 장경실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인천에 사시는 장경실님. 보통 우리가 소개할 때에는 북한 이탈 주민 누굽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laughs> 네, 네, 인천에 사는 장경실님. 북한의 고향은 어디십니까?
태어난 고향은 저기 함경남도 함흥이고요. 예. 어릴 적에 또 함경남도 산골로 추방 돼서, 예, 9살에 거기서 살다가 제가 23살에 청진으로 시집가서 거기서 바로 넘어왔어요. 중국으로.
그러셨군요.
예.
그러면 참 그냥 북한에서 살다 온 저는 저는 생소하지 않습니다. 추방이라는 말이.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니 우리 장경실님은 도대체 9살에 그러면 본인 잘못은 아닐 테고 어떠한 가족의 이야기 때문에 함경남도 어느 곳으로 추방을 가시게 됐는지 뭔가 이유가 있었나요?
그쵸? 예. 네. 제가 다 커서 성인 돼서 알게 됐는데 제 친할아버지가 후퇴 때 이 남한으로 넘어왔는데 그게 서류상은 행방불명이다 돼가지고, 예, 외삼촌이 중앙당으로 올라가게 됐는데 사돈의 8촌까지 캐다가 저희가 걸려서 삼촌 삼촌대로 승급 못하고 저희는 저희대로 산골로 가게 됐죠. 예.
아니 그러면 <laughs> 야, 6.25 때 할아버지가 그 후퇴 때 그냥 행방불명 되셨는데 그럼 삼촌이 승진할 때쯤 되면 그게 몇 년도예요?
네.
70년대, 80년대 되나요?
70년대쯤 되죠. 예, 예, 그죠.
70년대. 그래서 추방은 어느 지역으로 가셨습니까?
함경남도 단천시 허천군 만덕구 광산마을. 네.
만덕강산으로 가셨군요.
네.
야, 추방 가서의 생활은
뭐 이미 뭐 거의 다 아시다시피 그냥 인간 이하의 생활을 했죠.
음.
일단 9살에 갔으니까 일단 학교에서부터 애들한테 따돌림 당하고 추방쟁이 반동분자 따돌림 당하고, 그리고 우리 오빠는 군대 교도대 입대 못하고 그냥 초기대에서 돌고, 언니는 전교 4등에서 대학원에 충분히 진입할 수 있었는데 출신 성분 때문에 안 돼서 못 가고, 그걸 보면서 나는 언니 오빠가 다 출신 성분 때문에 저렇게 되니까 공부해서 다 뭐라냐 하고 나도 다 포기하고, 예, 그렇게 살았어요.
음. 아, 이건 뭐 별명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러한 그 놀림거리였네요.
가니까 기본 본토가 있잖아요.
음.
그 사람들은 우리는 거기 소토지라고 밭을 뚜져서 감자를 심든 뭐 옥수수를 심든 해서 먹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미 가까운 거리 쪽은 밭을 읽을 자리가 없으니까 한 5, 60리 걸어 들어가야 돼요.
음. 음.
골짜기 뭐 돌다리 건너고 산 넘고 골짜기 건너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아니 산 밭이라는 게 하늘하고 맞닿아 있어. 거기서 나무를 비어서 뿌리까지 다 뽑아서 그래가지고 감자 심으면 첫 수확이라는 게 1년분 식량이다 하고 심었는데 한 두 달치 식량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래도 그나마도 그걸 캐온 날은 명절인 거예요. 예.
음.
엄마가 뒷일을 생각 안 하고 감자 두 다라씩 갈아서 감자떡이라도 그날 하루는 배불리 우리를 먹여줬고, 그게 떡을 먹은 여파로 우리는 한 달을 굶어야 되는 거예요.
음.
한 끼를 떡을 먹자니까 우리는 죽으로 한 달을 버텨야 될 걸 우리는 하루에 먹어버린 거예요.
아. 한
엄마는 얼마나 속이 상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거 먹고 배불러 좋아하는 거 보고 엄마는 또 그 당시에는 그냥, 그래서 우리 보는 것만 해도 엄마는 기분 좋았겠는데, 지금 내가 어른이 돼서 생각해 보니까 나도 결혼해서 북한에서 살다가 왔는데 그때 당시 우리 엄마 속은 울음 절반 웃음 절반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볼 때 여기 분들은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여기 분들은 뭐 어렸을 때 시골에서 뭐 개울에서 뛰어놀고 보리빵이라도 먹고 뭐 고구마 삶아 먹고 어린 시절이 살던 시골에 가서 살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래요. 나는 어릴 적 북한 생각을 1도 하고 싶지 않아요.
어.
어떻게 보면 이 자리에서는 제가 살아온 얘기를 뭐 나는 그래요. 뭐 책으로 써도 난 몇 권을 쓸 것 같아.
음.
예, 나는 와서 회사에서도 북한에서 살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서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나보다 더한 사람은 없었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그게요. 대한민국에 오니까 일한 것만큼 보상해주고 일한 것만큼 평가해주고 이게 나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와서 뭐 손도 다치고 이래서 뭐 남들은 구성 가지고 어떻게 일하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이 손 가지고 할 일도 많고, 네. 한 것만큼 보상이 따라주고 월급 주고 평가해주고 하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대빵이에요.
<laughs> 대빵이에요?
네. 왜 벌써 못 왔는가 하는 후회밖에 남는 거 없어요. 왜 거기서 지질이 궁상 털고 고생했나.
아유, 참 그냥 그 어릴 때 잠깐 텃밭에서의 이야기, 엄마가 감자 갈아서 주고 두 달을 정말 죽 먹으면서 배고프면서 살고, 보니까 오늘 이게 체형도 굉장히 작으세요. 굉장히 왜소하시고, 야, 그래서 근데 또 이게 얼굴은 이쁘셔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했겠나 그 생각도 사실 했거든요.
<laughs>
사실은.
예, 그런 얘기 좀 들어요.
들어요.
예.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그 강산에서의 배급은 우리는 아까 그랬잖아요. 한국에 오니까 보상받아서 그 내가 번 거 가지고 쌀 사 먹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아, 그죠. 네.
그래서 그 강산에서 배급 같은 것도 막 안 주던가요?
좀 줬어요. 근데 식구가 많으니까 그 배급이 우리 한창 먹는 나이에 오빠 엄마가 이렇게 추방되어 오다 나니까 엄마가 그 자리에서부터 엄마 심장신경증으로 노 앓다 나니까 아빠 혼자서 우리 7 식구를 벌어먹여야 되니까 배가 안 차는 거지.
음. 음.
그리고 광산 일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힘들잖아요. 정말 오빠는 깐드레 어깨다 메고 굴 광석해로 들어가고, 언니는 성광 직장에서 꼼페야 광석 갈아놓은 그 찌꺼기 나온 그 꼼페야 그거 보면서 그걸 받아가지고 비료 만들어야 되니까 우리는.
음. 음.
그리고 나는 또 부재 직장에서 수동으로 기아 만들고 브로크 만들고 석회 만들고 시멘트 만들고 해야 되니까 산에 가서 산을 하나 까서 그냥 여자 내가 그때 17살 이 작은 체격으로 밑에서 삽질해서 모래로 올리 실으면 삽날이 막 같이 날아가 버려 저쪽으로.
트럭이 이렇게 높으니까.
예, 여기서 말하면 레미콘 차보다 더 높으니까 차 바퀴가 내 키 위에 있어요.
어, 그럼요.
예, 그걸 바닥에서 모래 실어가지고 그 위로 올리 던져야 되니까 이게 날아가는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그거를 우리 같이 조금 이력이 튼 사람들이 바닥에서 해야지, 또 후에 온 후배들은 모래무지 위에서 싣게 해줘야, 배려해줘야 되거든.
음,
예, 후배들은 그걸 그렇게 못해요. 그러면 모래무지 총 면적은 한 1m 간격에서 우리가 5명이 서서 삽질을 퍼서 하는, 맨날 만약 위에 올라섰다면 5명이 이렇게 한 방향으로 서가지고 이쪽으로 모래 퍼서 올리 실어야 되는데 까딱하다 나면 삼열이 앞사람 옆구리를 찍어버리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것도 잘해서 내 앞으로 바짝 해서 올리 실어야지. 그런 사고도 몇 번 났고 해서 그 다음부터는 우리 같이 조금 경험 있는 사람들은 바닥에서 서고 위에서는 좀 넓게 쓰라, 후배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항상 배고픈 거예요.
어,
그것도 이제 겨울에는 일감이 없어요.
음,
원자재도 없고 하니까 몽땅 산에 나무하러 보내.
음,
그러면 그 나무를 무슨 뭐 공훈,
음.
전쟁 참가자, 무슨 군대 유공자 이런 집들이 한 집에 뭐 새끼 1m 끈에 묶어서 나무 20단씩 1인당 과제인 거예요. 하루에.
그 사람들의 땔감을 갖다 주는 거네. 어,
그러면 우리는 산에 올라가서 앞에 올라가는 나무는 이미 다 찍고 없어요.
음,
그러면 뒷산으로 넘어가서 나무 찍어서 거꾸로 끌고 올라와야 돼.
음.
그래야지 앞골짜기를 내리 떨굴 수 있으니까. 내리 떨구다 보면 방향 잘못 틀면 내려가는 사람 쳐서 그렇게 또 사망사고도 났고, 그걸 와서 우리가 또 톱질을 일일이 혼자서 다 해서 다 패서 묶어서 그래야지 그게 하루가 퇴근을 해요.
아니, 경실 씨 지금 키가 제가 보니까 50 안 되죠?
네.
50 안 되고요.
48이에요.
48. 17살에 못 먹었으니까 지금보다 더 말랐겠죠?
말이 없죠. 우리는 바지가 옆구리를 채우는데 뒷구리 절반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허리가 요만해가지고. 그리고 옥수수 깡냉이 밥 엄마가 변또 싸주는 거 된장도 없어서 만들어 놓은 된장을 한쪽에다 해가지고 허리띠 메고 산에 올라가서 먹자고 풀고 보면 밥이 반이 한쪽으로 몰려 있어요.
음.
도시락을 세워서 옆구리다 차야 되니까 밥이 밀려가지고 엄마가 살살살살 퍼서
그치. 양이 적으니까.
창피해서 다 같이 이렇게 살짝 그래 먼저 열어봐야 돼.
응, 응, 밥을.
밀렸나 안 밀렸나.
응,
밀렸으면 창피해서 저쪽 구석에가 따로 먹어야 돼. 이 불 피우니 가운데 앉아서 같이 먹어야 되는데 부끄러워가지고 저희가 따로 먹어야 돼.
응.
그것도 그럴 때는 좀 괜찮았고 그것도 못 사갖고 가는 날이 다반수예요. 굶는 거예요. 그냥 한쪽에서 없어서 그냥 눈을 줘서 먹고, 먹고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도시락도 없이 눈덩이를.
그렇게.
근데 그게 80년대 되나요?
중반쯤 내가 82년도 졸업했으니까 그러니까 중반 전부터 고생한 거죠.
야,
82년도 졸업해서 바로 직장에 배치받았으니까.
어떻게 거기서 살아남으신 게 다행인 것 같네.
네, 저도 그래요. 내가 살아남아 여기까지 온 게
그러다가 참 고생고생 다 하셨네요.
꼭.
그러다가 청진으로 이렇게 결혼해서 가신 거예요.
네, 신랑이 같은 만덕광산 사람이에요.
응.
근데 군대 남포관문 건설에 거기서 제대돼 가지고 3,000명이 청진 라남 3,000명 합숙에 들어가 있으면서 거기에 배치받고 제가 거기를 간 거죠.
아,
청진제철소. 결혼은 이미 만덕광산에서 하고 거기에 배치돼서 4년 만에 집을 받았으니까 저는 친정에 애 낳고 친정에서 4년 동안 있은 거죠.
만덕광산에서 하고, 어,
가고 한 달에 한 번씩 휴가 모아서 만덕광산으로 왔다가 가고.
응, 어, 어,
예. <laughs> 그래서 동네 엄마들이 그때 당시 자꾸 나보고 쟤 불쌍해 어떡하니, 왜 나보고 불쌍하다 하지, 왜 나보고 불쌍하다 하지, 그 말을 이해를 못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후에 생각해보니 젊은 나이에 남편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 이제 떨어져서 저거 불쌍하구나 이렇게 막 이것 때문에 나를 불쌍했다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남편이 와야 되는데 가끔 못 올 때도 있고 그러면 그 남편이 달아났나라고.
그죠, 그죠.
<laughs>
아, 그런 적도 있었어요.
달아났어요? 남편이?
딴 여자 만나겠다고 문자 왔는데 <laughs> 우리 아빠가 광산 당년에 가서 제보한다고 했거든요. 이 어디 있다고 하냐고 그랬더니 다시 또 와서 싹싹 빌고 잘못했다고. 그래서 살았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막 슬픈 얘기했다가 <laughs> 웃긴 얘기했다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몸이 멀어지면 <laughs> 이게 사고가 난다니까 왜 진짜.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요, 어차피 두고 이렇게 혼자 내가 한국으로 올 걸 그냥 놔뒀을 걸.
어. 어. 그때 그 여자랑 살라고? <laughs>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경실님의 북한 이야기, 성장과정 이야기, 결혼 이야기는 좀 더 2부에서 네, 우리 다시 들어보도록 하고 우리 경실님 1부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